안녕하십니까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찾으시는 스타일러는 매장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바람 많이 부는 날씨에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혹시 입고 계신 패딩은 스타일러의 기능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외투 데우기 코스로 따뜻하게 나가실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릴까요? 네, 고객님께 딱 맞는 제품 추천드리기 위해 몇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쪽에 앉아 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고객님께 딱 맞는 제품을 추천드리기 위해 몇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쪽에 앉아주시겠어요? 저는 가전전문 상담 매니저 원동현입니다. 혹시 기존에 뭐 자사 제품 구매하시거나 멤버십 가입하신 적 있으신가요? 네, 가입하셨다면 멤버십 포인트와 혜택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아, 없으시다고요? 그러면 이번 제품 구매하시면서 멤버십 가입하시면 더 많은 혜택 받으실 수 있는데 가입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혹시 이번 행사 기간으로 찾으시는 스타일러와 함께 워시타워를 구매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으니 구매하실 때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고객님, 저희 LG전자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제휴카드. 둘째, 베스트라이프 교원. 셋째, 금액대별 캐시백 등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가장 많이 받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객님께 제품 추천드리기 위해 몇 가지 질문을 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제품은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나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제품이 고장났을까요? 아니시면 아예 교체를 원하시는 걸까요? 제품 설치를 원하시는 날짜가 있을까요? 생각해 두신 제품 설치 장소는 있으신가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가족 구성원은 몇 명이실까요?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고객님께서 답변해 주신 토대로 고객님께 딱 맞는 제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공기도 좋지 않고 한동안 유행했던 찐득이나 빈대 때문에 외출 후 입었던 옷을 그냥 옷장에 걸어두긴 찝찝하다는 고객님들이 많으신데요. 네, 그래서 매일 각종 유해 물질로부터 고객님의 건강과 옷 관리를 책임질 수 있는 새롭게 진화한 All New 스타일러 추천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존에 이제 좌우로만 움직이던 무빙 행어가 twister 방식으로 더 진화해 더 강력하고 조용해졌습니다. 이제 분당 최대 350회의 강력하고 섬세한 움직임으로 팔에 붙어있는 미세먼지까지 99% 제거해 줍니다.
트위스트 방식으로 진화하여 먼지뿐만 아니라 진동도 줄였습니다. 고객님들이 기존 제 스타일러에서 가장 많이 불편해하셨던 진동으로 인한 소음을 도서관 수준으로 낮췄습니다. Dynamic moving air 보이시죠? 네. 듀얼 히터가 만드는 진짜 dual heating TrueSteam은 의류에 맞게 스팀량을 조절해 실크, 캐시미어 같은 이제 예민한 소재의 의류도 섬세하게 케어합니다. 반면에 이제 타사의 dual jet steam은 스팀 토출구만 이제 두 개일 뿐 스팀을 발생시키는 히터는 하나뿐이기 때문에 스팀의 강약을 조절할 수 없어 섬세 의류 케어가 불가능합니다. 이제 TrueSteam은 이제 땀 냄새, 담배 냄새, 고기 냄새 등 섬유 깊이 밴 생활 냄새를 99% 제거합니다. 이제 더 이상 회식 후 이제 냄새 제거를 위해 베란다에 옷을 걸어두지 않으셔도 되겠죠. 예, 최근 뭐 빈대 phobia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전국 곳곳에 빈대 경보가 울리며 전국이 이제 빈대 살충을 실험을 기울였는데요. 트루스팀은 집안 찐득이 뭐 빈대를 살충할 뿐만 아니라 유해 세균 및 바이러스까지 99.9% 살균해 줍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퀵 컨트롤이라고 해서 <clears throat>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퀵 컨트롤이라고 해서 이제 보시면 뭐 실크나 스타일링, 뭐 캐시미어. 그 다음에 이제 all new 스타일러는 이제 그동안 어떤 의류 관리기에서도 볼 수 없었던 외출 전 이제 빠르고 단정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한 빌트인 이제 고압 steamer가 있습니다. 3단계로 이제 양을 조절할 수 있어 넥카라, 소매와 같이 이제 구김이 잘 펴지지 않는 부분을 이제 쉽게 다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빌트인 타입이 컴팩트한 사이즈로 스타일러 안에 넣어 편리하게 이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제 스타일러는 이제 공간까지 이제 쾌적해지는 이제 자동 환기 <clears throat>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타일러는 이제 안과 밖 공기를 자동으로 순환해 호스가 끝난 후 이제 바로 꺼내지 않아도 옷을 이제 뽀송뽀송하게 방금 스타일링한 것처럼 이제 유지해 줍니다. 그 다음에 잠시만요, 고객님.
네, 스타일러는 이제 공간까지 이제 쾌적해지는 자동 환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타일러 이제 안과 밖의 공기를 순환해 코스가 끝나면 이제 바로 꺼내지 않아도 옷을 포송포송하게 이제 방금 스타일한 것처럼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유지를 해주고요. 이제 퀵 컨트롤 한번 보시면 이제 요즘 이제 실내 제습도 네, 보시면 이제 실내 제습도 이제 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제품이 되시겠습니다. 예, 고객님, 그렇다면 이제 바지 관리는 이제 어떻게 하나고요? 예, 주름은 줄이고 이제 각은 살리는 이제 이지핏 바지 관리기로 관리하세요. 여기 보시면 먼저 이제 바지를 이렇게 해서 딱 이제 넣어주시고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다름질 하듯이 당겨서 이제 누르는 이제 폴더 형태를 보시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누구나 이제 바지 칼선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제 기존 대비 이제 무릎 뒤 구김까지 깔끔하게 케어가 가능해졌습니다. 그에 반해 이제 타사는 이제 바지 밑단 부분을 200g도 되지 않는 이제 가벼운 이제 무게추를 다는 방식이라 이제 칼주름을 잡을 수 없습니다. 이제 이마저도 이제 별도로 한 15,000원 정도 비용을 주고 구매하셔야 되거든요. 이제 그 다음에 스타일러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부품은 이제 컴프레셔인데요. 컴프레셔가 이제 기존보다 커지고 심플해졌습니다. 이제 치밀하고 이제 효율적인 설계로 <clears throat> 여기 이제 포스, 표준 포스 이제 보시면 기준으로 이제 단 29분 만에 스타일링을 완성하는 에너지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 대비 77% 정도가 이제 더 절약이 됐습니다. 보시면 표준 스타일링에서 29분 이렇게 보이시죠? 네. 고객님, 어제 이제 눈이 많이 내렸는데 외투가 젖지는 않으셨나요? 이제 이럴 때 스타일러의 건조 포스를 이용하시면 옷걸이에 걸어 깔끔하게 이제 건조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무병약으로 흔들면 이제 건조에 구김을 펴주는 것은 물론 자연 건조보다 빠르게 한 올 한 올 이제 촉감을 살려 건조합니다. 이제 건조기 사용이 이제 불가한 의류들은 스타일러의 건조 포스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스타일링, 뭐 퓨전 급속, 그 다음에 뭐 강력 스타일링, 캐시미어, 그리고 좀 더 다양하게 이제 옷 맞춤별로 이제 메뉴가 등록되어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지금까지 이제 제가 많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패션 이제 고관여자 고객님께 필요한 이제 스타일러 특장점 세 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해서 드리겠습니다. 앉으시죠, 고객님? 이제 첫 번째 이제 dual heating true steam으로 섬세한 옷감 케어와 살균, 탈취가 가능하므로 고객님의 소중한 의류들을 최상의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외출 전 의류의 작은 구김도 용납할 수 없는 우리 고객님, 빌트인 이제 고압 스티머로 옷깃, 소매까지 빠르고 강력하게 스타일링을 마무리해 보세요. 셋째, 패션 고관여자분들에게 바지의 칼주름은 곧 자존심인데요. 이지핏 바지 관리기는 바지의 칼주름까지 손쉽게 확실히 잡아드립니다. 패션 고관여자분들에게 스타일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고객님, 혹시 신한카드 가지고 있으신가요? 신한 제휴카드를 이용하시면 200만원 이상 결제 시 15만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이제 롯데카드 이용하시면 24개월, 36개월 무이자 혜택으로 월 체감가를 낮출 수도 있고요. 아, 카드가 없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이제 LG전자 구매 고객님만의 특별한 가전구매 지원 혜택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제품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베스트라이프 교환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베스트라이프 이제 가입 시 월 59,900원 납부로 130만원부터 최대 520만원까지 혜택 받으시면서 원하시는 제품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타일러 구매하실 때 큰 금액을 이제 한 번에 내기 부담스러우실 텐데 LG전자에는 타사에서 없는 구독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카드 할인만 받으셔도 일시불 구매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우선 이제 일시불로 구매 시 스타일러 단품의 가격은 한 275만원 정도 됩니다. 이제 6년제 구독으로 구매하실 시 월 요금은 49,900원으로 구독의 총 금액은 72개월 하면은 한 359만 2,800원입니다. 이제 그런데 여기서 이제 롯데 스페셜 카드를 월 30만원 이상만 사용하셔도 15,000원 할인된 요금이 적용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72개월 환산해 봤을 때 한 251만 2,800원입니다. 일시불 구매보다 20만원 이상 저렴한데 필터 청소 및 센서 점검 등의 케어 서비스와 6년 무상 AS가 지원됩니다. 고객님, 이렇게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감기 바이러스는 건조한 환경에서 감염되기 쉽다고 합니다. 건조한 환경을 쾌적하게 만들어드리는 하이드로 타워 제품과 구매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하이드로 타워 상담 도와드려도 괜찮으실까요? 고객님, 선택하신 제품에 원하시는 배송 날짜가 있을까요? 고객님, 여기 주소와 성함, 연락처 확인 한번 부탁드립니다. 혜택 좋을 때 좋은 제품 정말 잘 선택하셨습니다. 정확한 배송을 위해 날짜와 배송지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배송은 2월 5일에 받으시기로 했고, 배송지는 LG 편안한 아파트 맞으시죠? 네, 고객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님, 또 뵙겠습니다.